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현석입니다. 다들 잘 지내시죠? 앞선 세네갈 출장 영상이 좀 오래 연재되었던 것 같은데 인내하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은 간만에 국내 출장을 함께 가보겠습니다. 이번 출장지는 신진도로 신진도 앞바다에서 작업 중이던 작업선 한 척이 작업 후 해상에서 대기 중 밤 사이에 바다 날씨가 급격히 나빠지면서 강한 바람과 높은 파도에 연안으로 밀려와 테트라포드에 계속 부딪히면서 파손되고 테트라포드에 좌초되어 작업선의 손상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신진도로 출장 가게 되었습니다. 먼저 신진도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신진도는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신진도리에 속하는 섬이라는데 실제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개통한 신진대교로 육지와 연결되어 이제는 더 이상 섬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일종의 부속섬인 마도와도 교량으로 연결되어 아직 이름만 섬이라고 불리는 것일 뿐 실제는 육지에서 접근이나 이동에 어떤 불편함도 없는 듯합니다. 다만 교통은 좀 불편해서 대중교통으로 접근은 너무 어려운 선택이고 차를 이용하더라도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인 서해안 고속도로의 서산 아이씨에서부터도 국도나 지방도를 타고 대략 한 시간이 넘게 걸리는 거의 서해안 끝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앞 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그래도 지방국도나 지방도로를 여유롭게 드라이브하면서 주변을 구경한다면 나름 괜찮은 선택일 듯 합니다. 서산 아이씨를 나와서 대략 한 시간 정도 왔을까요? 어느새 신진도와 안흥항으로 가는 길이 나뉘는 신진대교 초입에 도착하고 신진대교를 건너서 신진도로 들어갑니다. 신진도로 넘어와서 길을 따라 조금만 더 가다 보면 입구에 수협 건물이 장승처럼 버티고 있고 그 맞은편으로 넓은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는 오늘의 목적지인 신진항에 도착합니다. 신진도항은 그리 크지 않은 전형적인 시골 어항인 듯합니다. 그래도 꽃게로 무척 유명해서 서해안에서는 제법 큰 어항인 것 같고 제법 많은 어선들이 신진도를 모항으로 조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봄, 가을 등 꽃게철에 신진도에 오면 조금 과장해서 길바닥 전체가 꽃게로 덮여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꽃게는 탕으로 끓여 먹어도 맛있고 쪄 먹어도 맛있고 게장으로 먹으면 더 맛있지만 일하러 왔으니 우선 일 먼저 해야죠. 파손된 작업선은 좌초된 사고 현장에서 해안으로 인양해 두었네요.
지도를 보면 신진항은 아래 위로 방파제가 설치되어 항을 감싸고 있고 위쪽 방파제는 신진도의 부속섬인 마도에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고 작업선은 정확하게는 신진도의 서해 특성화 연구센터 방파제의 테트라포드에 좌초되었는데 구조하여 마도 해안으로 인양한 모양입니다. 서해안이 조수간만의 차이가 크다 보니 물이 빠지면 선체 바닥이 땅에 닿고 물이 들어오면 선체가 떠오르는 상태입니다. 원래 사고 작업선은 신진항에서 남쪽으로 이 마일 정도 떨어진 해상에서 투묘 대기 중이던 해상 크레인에 밧줄로 연결된 상태로 작업선에는 당직자 없이 대기 타고 있던 중 밤사이 기상이 나빠지면서 강한 바람과 높은 파도에 작업선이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해상 크레인과 연결했던 줄이 터졌고 이로 인해 작업선이 해상에서 선원 없이 무동력 상태로 표류하면서 바람과 조류에 신진도 방향으로 밀려서 해안에 설치된 테트라포드와 계속 부딪히면서 파손되고 결국에는 테트라포드에 좌초되었습니다. 시멘트로 만들어진 테트라포드도 철로 만들어진 작업선과 계속적인 접촉 및 충돌로 상당히 파손되었으나 작업선 파손 정도가 훨씬 심각한 수준으로 보입니다. 이와 별개로 테트라포드에는 간간이 사람이 올라갔다가 낙하하는 사고가 발생하는데 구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조심해야겠고 특히 술 마신 상태로는 절대 올라가면 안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선 작업선이 테트라포드와 충돌할 당시 모습 보시겠습니다. 충돌 후 작업선이 완전 테트라포드 위로 올라탔네요. 외판도 상당히 파손된 상태이고 프로펠러도 완전히 변형되었고 선원들 거주구역이나 살림살이들 모두가 완전히 엉망이 되었습니다. 선체 외판 파공으로 기관실로 해수가 들어가 주기관, 발전기 등 기계 장비들도 완전히 침수되고 파손되었습니다. 파손 상태가 엄청 심각한데 수리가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파손 상태 잠시 보고 가시겠습니다.
사고 작업선의 파손 상태를 대충 둘러봤는데 작업선이 밧줄로 연결 및 고정되어 있던 해상 크레인으로 가보겠습니다. 신진항에서 멀진 않지만 해상에 투묘 대기 중이라 작은 선박을 빌려서 타고 이동합니다. 다행히 지금은 바람도 없고 해상 날씨가 좋아서 멀미 없이 가는데 바닷바람이 적당히 시원합니다. 신진도항의 각종 건물들이 점점 멀어지면서 항내를 빠져나갑니다. 양쪽으로 신진도항을 둘러싸고 있던 방파제를 서서히 벗어나고 저기 우측의 빨간색 등대가 눈에 확 들어오네요. 등대를 예쁘게 잘 만들면 그 자체로 관광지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물살을 가르며 대략 이십 분 정도 항해했을까요? 신진도항이 점점 멀어지고 저 앞으로 해상 크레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느새 해상 크레인에 도착하고 해상 크레인으로 올라가기 위해 배를 해상 크레인 옆에 붙입니다. 해상 크레인에 오르는데 그나마 높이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 여성 작업자분 올라가는 게 수월하진 않아 보이네요. 남성분들의 도움을 받아 다행히 무사히 올라갑니다.
어, 자, 잘 올라가셨다.
최대 천삼백 톤의 중량 화물을 들어 올릴 수 있는 해상 크레인이라는데 확실히 크네요. 잠깐 해상 크레인을 함께 둘러볼까요? 여긴 크레인 조종실인가 봅니다. 조작 레버가 엄청 많은데 아마 크레인 조작용 레버들일 듯 합니다. 크레인이 물 밑으로 내려가 있는데 뭔가 작업 중인가 봅니다. 여기 이 터진 밧줄로 사고 작업선을 이 해상 크레인에 묶어뒀나 본데 밧줄이 살짝 날씬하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밧줄이 터질 정도면 사고 당일 해상 날씨가 무척 나쁘긴 했나 봅니다. 밧줄이 터지면서 작업선은 선원도 없이 무동력 상태로 표류하면서 신진도 항으로 밀려가서 저 앞에 보이는 테트라포드와 접촉하고 파도에 밀려 테트라포드와 계속 충돌하면서 파손된 모양입니다. 해상 크레인도 보고 터진 밧줄도 봤으니 이제 다시 육지로 나옵니다. 일 마치고 육지로 돌아가는 길은 언제나 마음이 여유롭습니다. 거기에 이동거리도 짧아 마음이 더욱 평화로운데 바람마저 시원합니다. 당시 사고를 아는지 모르는지 저 앞에 서해 특성화 연구센터의 방파제의 작업선과 충돌한 사고 테트라포드가 보입니다. 신진항으로 돌아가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신진도에서 남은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